<laughs> 살았다! <laughs> 야, 진짜 힘들게 살았다. 야, 야, 이렇게 쉽게 죽을 순 없지.
파괴를 맞이하라.
암, 그지, 그지. 오케이, 나도 룽광벽 나왔고. 룽광벽이래.
후퇴란 없다.
이거 뭐냐, 이거. 군단의 방패? 룽광벽은 옛날, 옛날 아이템이야, 룽광패. 가자, 가자, 이길 수 있어. 야, 특별 공격에서 살아났잖아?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내가 쿨감이 지금 현재 십 퍼고.
적의 피로 물들여라.
뒤를 가야 되나?
피가 넘치는군.
<laughs> 안녕, 티모야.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이거 니건 니가 내가 잘 먹을게.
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
아, 까비, 까비. <laughs> 아, Q 돌릴걸. 아, 내가 괜히 모션 들어가는 W를 해가지고. 안녕, 나는 레넥톤이야.
파괴를 맞이하라.
미드 밀어야지.
나서스,
<laughs> 미드, 미드 지키러 왔어. 용타임 삼 초.
혼놀이 따를 것이다.
이렇게 용타임 삼 초에.
후퇴란 없다.
얘들아, 용 먹지 않을래, 우리?
파멸이 기다린다.
아, 또, 또 top 지키러 가야 되겠구만. 어, 왜? 나 보고 싶었어?
조각조각 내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야?
티모가 안 보이네, 우리 티모가. 티모짱 데스네.
내 도마 위에 올라갈 사람은 누구냐?
아, 근데 그냥 top을 밀어야 되겠다. top 밀기 쉬울 것 같은데? 아까 풀피 아닌데도 티모 맞다이 이겼으니까.
치는군.
어? 폭탄이 터졌는데? 뭐 여기 한 번 더 터졌어?
그 무엇도 날 막을 수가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! 오케이. top 씨에스가 백사십구 개, 백십육 개. 티모니까 뭐 좀 사렸으니까 괜찮아. 많이 따라잡았어.
파괴를 맞이하라.
실명 날려봐. 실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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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명.
태안 없다.
실명. 실명 안 날리나? 아니야, 가지마.
혼돌이 따를 것이다.
포탑을 파괴.
아, 가지 말라고!
제압되었습니다.
어! 들어갈 게 아니었는데. 그 피로 어디 들어가? 죽을라고. 이걸로는 그걸 가자, 그거. 후감 삼십이네. 음, 거대한이 들어갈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top 막으러 가야 돼. 아, 안 아파, 안 아파.
흰 공이든 검은 공이든 모두 다 똑같아.
자, 이 게임을 어떻게 풀어갈까? 이 게임을 어찌 풀어갈꼬? 아, 평소에는 그렇게 잘 만들던 극행 레넥톤이
파괴를
스테락 간 다음에 그걸 하나, 아, 거대한 히드라 하나 가자. 거대한 히드라. 거대한 하나 가고. 아, 나 극탱 가고 싶은데.
피가 넘치는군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로와. 오케이, 나이스 샷. 일단 밀어 밀어. 나 top 티모 지키러 갈 테니까. 아, 티모 미쳤나봐.
후퇴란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파멸이 기다린다.
미드 죽겠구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.
더블 킬.
어! 힘내라, 힘내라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그 <laughs> 날릴 때 들어가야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겨라, 이겨라. 싸워서 이겨라.
넘치는
내 몸은 비록 여기 있지만
혼돈이 따를 것이다. 나서스, 언제까지 도망갈 거야?
넌 뒤졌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드디어 top 밀 수 있겠다.
순 없어.
티모 때문에 한타를 못해! 왜 자꾸 아까부터 나는, 나는 안 맞고 저거만 맞지? 너가 때려도 간지러울 것 같은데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안 아파 보이는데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나는, 나만, 나만 안, 안 아픈 것 같나?
파괴를 맞이하라.
자, 템을 뭐 갈지 한번.
후퇴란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메롱.
피가 넘치는 것.
십육 렙.
베어버려.
나이스!
모두 다 똑같아.
나 잡으려면 조금 고생할걸?
혼돈이 따를 것.
잡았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, nice, nice! 잡았다! <laughs> 야, 다 잡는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법 초강력으로 뭘 가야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뭘 가야 잘 갔다고 그렇게 소문이 날까? 이거, 요거 올리고. 아니다, 아니다, 잠깐만. 그럼 거드라 바로 올릴 수 있잖아. 거드라 바로 올리고, 그 다음 템을 저걸로 올려야 되겠다. 저 더러운 티모 자식 좀 어떻게 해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뭔 템이니? 잡, 잡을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잡는다! 잡는다! 무조건 잡는다! 나이스! 아, 네, 우리 타워. 그래, 지켜줘. 잘했어. 야, 템 잘 나왔다. 상대팀에서 보면 끔찍해 할 템인데, 나는. 어, 느려지지 마세요. <laughs> 거대한 이들아. 짱 센 거 같은데?
나서스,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?
아, 겁나 아프네. 티모 아직 안 나왔지?
파멸이 기다린다.
오케이, 가자 가자.
이곳을 적의 피로 물들여라.
죽지마 죽지마. 나 top 좀 밀자. 티모 뛰어오겠구만. 티모 안 보임. 티모 안 보인다.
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티모 센 거 봐봐.
조각 내주마. 혼돈이
그만아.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이거 우리가 이긴다. 티모 한번 잡고 가야 되겠어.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 파멸이 기다린다.
한 이쯤에 있으면 누가 오지 않을까?
후퇴란 없다.
아, 제발.
마지막.
아, 호응 좀 해주지. 오케이, 야야, 라이즈 센 거 봐봐. 야, 쿨은 금방금방 돌아와. 아, 그냥 물릴 거 그랬나 방금? 아니야, 나는 물리고 싶은 건데 애, 물리고 싶은 건데 애가 못 문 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미, 이거 미, 미드 미, 무조건 민다.
더블 킬.
마이를 희생하여 우리는 미드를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아팡.
파멸이 기다린다.
바로 먹자고? 좋은 생각인데?
테란 없다.
어, 진이 어그로 끈다. 진이 어그로 끈다. 어그로 끈이다. 진 와야 돼 근데. 야, 나 아파. 나 에이디탱 아니야. 아, 잠깐만, 에이디 방어템을 하나 가야 되겠는걸? 방어력 이천팔백. 이거 팔면 얼마야? 너 팔면 얼마냐? 기다리자.
피가 넘치는군.
아픈 게 다른 게 아니라 에이디 방어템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너무 억진데?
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?
이따 그리고 쿨감신으로 바꾸자. 쿨감 사십 맞추고 사십이 아닌가? 나 아까 쿨감이 왜 이십 퍼센트였냐?
혼돈이 따를 것이다.
이대로 top을 밀어버리겠어.
이것을 적의 피로 물들여라.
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
적들을 베어버려.
아, 우리 미니언들이 죽지 않아. 와드는 계속해서 심어주고. 파란색 장신구가 좋다는데 파란색도 잘 지우면은 너무 마음이 아픈 템이기 때문에 나 top 밀어야 되겠다.
파괴를 맞이하라. 나서스, 이제 도망갈 거냐?
상대 레드는 언제 나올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!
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
top 밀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음의 이빨을 맞이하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피가 넘치는군.
설마 죽나요? 라이즈 죽나요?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죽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 게임 이겼다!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나 템 좀 실험해보고 싶은데. 애들이 여유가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돼, 딜을 실험, 실험해보지도 못하고. 나 겁나 많이 맞았구나. 나 레벨 다 됐네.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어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은 빠빠.